네, 자, 이제 드디어 체언에 대해서 해보도록, 보이죠 저거? 그죠? 체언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언을 말만 계속 체언을 뭐 꾸며준다, 체언을 꾸며주고 체언 뒤에 뭐가 와야 된다 하는데 정작 체언을 모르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체언에 대해서 알아야죠. 근데 체언은 우리가 일단 알아야 될 게 명사, 그리고 대명사, 그리고 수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체언의 특징까지 알아본다라고 하면은, 그쵸? 이제 주로 뭐예요? 주어, 목적어, 뭐 보어, 그쵸? 이거의 역할을 하는 역할을 그 한, 조사를 통해서 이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체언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어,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는 꾸며주는 게 뭐가, 뒤에는 이제 조사가 오겠고요. 그쵸? 여기, 여기에 쓰지 맙시다. 그래서 만약에 뒤에 꾸미는 게 온다면 여기에는 조사가 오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관형어가 오는 게 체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체언은 관형어의 꾸밈을 받고요. 체언은 뒤에 항상 조사를 통해서 우리 격을 받거나 아니면 특정한 의미를 가지는 게 체언의 <laughs> 특징입니다. 아, 나 진짜. 그런데 어 그런 다음에 우리가 뭐 아는 것 중에 명사, 대명사, 수사 중에 명사, 뭐 밥, 치킨, 뭐 책상 이런 것들이 형태 변화가 일어납니까? 안 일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형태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불변어 중에 대표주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요것 중에서 우리가 할 거는 이제 여기서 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자, 명사야 뭐 쉽죠. 어, 여러분들 맨날 쓰는 말들이 되게 다 평, 명사고, 그 다음에 우리만, 우리가 평소에 말하는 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명사를 최대한 많이 쓰다 보니까 명사가 엄청 많이 쓰죠. 이 이름 명자에 품사 할 때 명사인데, 자, 우리 두 개로 나뉩니다. 하나는 의미 여부에 따라서. 자, 의미가 어떻게 의미가 뭐마, 뭐냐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고유명사랑 그리고 보통명사라고 하는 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고유명사는 말 그대로 뭐 지명, 그죠? 그리고 인명, 상호명 이런 것들이 이제 뭐가 된다? 어, 뭐야? 고유명사가 되죠. 뭐 있어요? 지명? 부산, 서울, 뭐 대구, 뭐 이천, 어, 다 되죠, 그죠? 아니면 뭐 워싱턴 이런 것도 다 뭐예요? 고유명사죠. 그 다음에 인명, 저, 조브론, 그죠? 조우연, 어, 다 인명, 그죠? 그 다음에 상호명, 뭐 샘숭, 그죠? 그리고 뭐 갤럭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뭐다? 고유명사다. 그리고 좀 특징이 있다면 여기에 뭐가 안 되냐면 들이라는 복수접미사가 못 붙어요. 왜냐면은 당연한 거죠. 한 개니까. 오로지 하나인 거다 보니까 들이라는 게 못 붙겠죠. 그쵸? 그러니까 뭐 영어로 치면 S, 이에스 그거 못 붙는다고. 그쵸? 그런데 이제 고유명사는 들이고 들이 못 붙는 보통명사는 뭐가 되겠어요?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나요? 그냥 일반적인 모든 물품이죠. 책상들, 뭐 아니면 의자들, 책들, 뭐 그냥 다 안 쓰겠습니다. 그죠? 보통명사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거. 그래서 이거를 고유명사, 보통명사를 굳이 나누자 이렇게 하다가 어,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영어로 해석이 되면 어, 안 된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고유명사의 지명에 부산, 영어로 해석해도 부산이죠. 그런데 책상 영어로 해석하면 뭐예요? 어, 데스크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책, 북 이렇게 되죠. 이런 것들은 보통 명사인데 어, 그냥 일반 그, 어, 어떤 단어가 영어로 해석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다? 어, 고유명사다. <laughs> 안 된다 이렇게 돼요. 그럼 그러면 여기서 특이한 걸 하나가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이 해, 달, 그리고 별 이렇게 있는데 얘는 보통 명사입니까? 고유명사입니까? 해, 영어로는 되죠. Sun, moon, stars. 그죠? 어, 어 근데 얘도 뭐냐면 고유명사예요. 고유. 아니죠? 그죠? 자, 얘는 하나밖에 없다고 느끼는데도 해랑 달은 특히 하나밖에 없는 거 알아요, 여러분들. 그죠? 과학에 접목하면 이게 하나라는 걸 알지만 우리가 얘는 보통 명사로 사용합니다. 왜 그런지는 영어로 해석해서인지 아니면 이제 내가 느끼는 해가 한 개, 그 다음에 여러분이 느끼는 해가 한 개, 그 다음에 또 다른 여러분이 느끼는 해가 한 개, 뭐 이런 식이어서 어, 해가 여러 개로 해들 뭐 된대요. 음, 최고죠. <laughs> 그 다음에 또 만약에 이런 거 있죠. 어, 아까 인명이 고유명사라고 했는데 들이 안 붙어. 그런데 어, 우리 학교에서 어, 아인슈타인들이 아인슈타인들이 어, 탄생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아인슈타인은 말 그대로 우리 우유 회사죠. 아니 장난이고요. 그죠? 뇌 십삼 퍼센트를 사용하신 분이죠. 거기서 들까지 붙였는데 왜 되냐라고 하는 문장이냐면 이런 건 우리가 뭘로 썼다? 어, 비유로 쓴 거예요. 과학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쓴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인슈타인이 우리가 뭐다? 고유명사라기보다는 어, 일반 명사를 우리가 비, 아, 비, 비유로 사용됐다. 은유법으로 뭐 아니면 이렇게 사용됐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어, 고유명사랑 보통명사는 우리가 어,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아까 저번 주에 저번에 했던 것처럼 자립 여부에 따라서 자립명사, 그쵸? 그 다음에 하나는 의존명사가 돼 있습니다.
자, 근데 보통명사, 고유명사 되게 다 자립명사예요. 그래서 혼자 쓰일 수 있는 거 있죠? 그냥 뭐 책상이고 뭐 바- 바닥건 뭐 이런 거 다. 그쵸? 되는데 의존명사는 그냥 혼자 못 쓰이는 명사예요. 좀 특이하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거, 유명한 거, 것, 뭐 수, 대, 그다음에 지 이런 것들 있죠. 혼자 못 쓰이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들의 도움을 받아야만. 얘 것 혼자 쓸 수 있어. 것, 것 이런 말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할 것이다. 뭐 할 수 있다. 갈 데가 없다. 어, 난 그거를 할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할 때 이렇게 앞에 뭐가 필요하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의존명사는 무조건 앞에 관형어의 수식을 받아야 돼요. 쌤이 여기에 이걸 써놓긴 했는데 얘도 관형어의, 관형어의 수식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굳이 있을 필요는 없단 말이야. 근데 얘는 필수야, 필수. 이렇게 가는 게 필수입니다. 그쵸? 그래서 의존명사는 뭐랑 같이 있어야 된다? 관형어랑 같이 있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외우셔가지고 어 다음에 뭐 의존명사가 나오면 아, 이 앞에 뭐가 있으니까 이거 의존명사구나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요 네 가지 고유명사, 보통명사, 자립명사, 의존명사 이렇게 네 가지 외우시면 명사는 좀 쉽게 어, 설명을 할 수가 있죠. 뭐 더 만약에 나온다면 뒤에 조사가 붙는 내용이 나오면 좋은데 조사할 때 하면 되니까 이 명사는 여기까지 하면 되죠. 좀 다른 말 없이 아마 쌤이 좀 더워서 어 이렇게 끝내는데 <laughs> 아무튼 뭐, 뭐 재밌죠? 음, 나쁘지 않죠? 좀 더 길게 할 거였나, 그죠? 아, 다른 걸 찍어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그죠?